여러분들이 처음 오실 때 페이튼 일 단계 카던을 돌아야 되게 할 텐데, 자, 요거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랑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있고요. 어떻게 도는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카던을 돌 때는 오른쪽에 미니맵을 잘 보시는 게 좋아요. 그래가지고 빨간 점들이 이 포인트를 많이 주는 애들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몹을 쫙 모은 다음에 몰아가지고 내 스킬의 주력 스킬, 이제 뭐 보통 뉴비분들이 카오스 던전 스킬 트리도 많이 물어보시는데, 기본적으로 이제 요새는 또 처음에 스킬을 어느 정도 찍혀 있거든요. 로아가 또 초보분들 위해서. 그래가지고 그 스킬 트리로도 충분히 돌 수는 있어요. 대신에 약간 도는 스타일을 스킬 쿨을 막 계속 돌리는 게 아니라 평타도 거의 안 씁니다. 로아는 스킬 기반의 게임이라서 평타 위주로 돌리면 안 되고, 저 스킬이 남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지고 잡아줘요. 그러면은 지금 왼쪽이 구 퍼센트 정도 되죠? 몹에서 약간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몹을 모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십사 퍼센트 정도? 제 기억으로는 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, 잡다 보면은 자, 계속 봐야 돼요. 왼쪽에 게이지를 십삼 퍼센트 그러면은 십오 퍼센트 이제 슬슬 나올 텐데 좀 더 높았나? 어, 십육 퍼센트죠. 자, 이때 포탈이 나와요. 그러면은 무조건 잡몹을 잡지 말고 넘어가세요. 저게 차이가 뭐냐면은 잡몹을 잡으면은 자잘한 보상을 더 먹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시간이 좀 타이트해요. 그래가지고 보통 어지간하면은 포탈이 열릴 때마다 잡고 넘어가고 잡고 넘어가고를 반복을 하는 건데, 자, 두 번째 이제 넘어오면은 여기서 제일 중요합니다. 이제 미니맵에 저 주황 색깔 해골 아이콘 보이죠? 요거를 통칭 네임드라고 불러요. 네임드. 네임드 뜨죠? 네임드 애들인데 네임드 위주로 잡아야 돼요. 그리고 여기선 좀 중요한 거는 어, 좀 많다 싶으면은 각성이나 써도 괜찮아요. 네임드 많을 때는. 이게 뉴비분들이 맞을 때는 이게 좀 아프거든요. 그냥 맞으면서 치기에는. 그래서 물약도 항상 체력 관리하면서, 여기서 물약 안 아끼셔도 됩니다. 저렴하게 실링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. 쭉 잡아주고, 지금 이십사 퍼센트죠. 그리고 주황색 네임드가 제 기억으로 한 사십 퍼센트? 그래서 몸머리를 해, 몸머리 해요. 그냥 막 때리잡으면 안 되고 kiting, 우리 롤 하시는 분들 알잖아요. 계속 치고 내가 스킬 넣고 빠지면서 내 쿨 타임 기다리고 이런 식으로 쭉 돌린 다음에 지금 삼십이 퍼센트죠. 아마 보통 네임드만 다 잡으면은 이제 그 사십 퍼센트가 되거든요. 삼십오 퍼센트 밑에 하나 더 있죠. 이거 잡으면은 보스가 나올 거예요. 잘 봐요.
그래서 항상 빨간 몹을 구석구석 잡는 것보다는 네임드를 계속 눈 크게 뜨고 찾아야 돼요. 가운데 하나 더 나왔죠. 그러면은 저거까지 잡으면은 자, 잡던 몹도 버리고 가가지고 무조건 네임드만 네임드 위주로 잡다 보면은 결국 주변에 오는 잡몹들이 같이 잡아지거든요. 자, 그럼 사십이 퍼센트. 그러면은 미니맵에서 좀 있으면 보스가 나올 텐데 지금 보스 안 나오죠. 그러면은 좀 더 잡아야 돼. 잡몹을. 잡몹을 살 잡다 보면은 사십오 퍼센트죠. 미니맵 계속 봐요. 어? 보스가 안 나오네. 그러면은 좀 더 몰아줘. 몹을 몰아가지고 탁 몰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, 그러면은 일정 게이지가 차는 순간 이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사십칠 퍼센트, 오십 퍼센트 나왔었나? 사십팔. 쿨타임이 이렇게 빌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맞으면서 평타로 할 게 아니라 몹을 몰아가면서 사십구 퍼센트 나왔죠 지금? 자, 빨간 해골은 보스예요. 여기서는 어떻게 되면은 우리 뉴비분들은 각성기를 마구마구 써주세요. 그냥 스킬로 잡기는 좀 세거든요, 저 친구가. 그래가지고 처음에 오자마자 한번 쓰고 보스를 만나면 쿨이 보통 돌거든요, 버프 때문에. 그래가지고 잡으면은 어, 쭉 나오고 몹이 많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스 잡으면 무조건 다음 포탈이 열립니다. 그러면은 여기로 들어가야 돼요. 뿅. 자, 그래가지고 어, 지금 가이드 영상 중이니까 이거 끝나고 또 마저, 마저 답변 드릴게요, 우리 뉴비분들. 자, 그럼 이제 보통 방이 세 번째 방이죠. 여기서 끝나요, 카오스 던전은. 그래가지고 처음에 앞에 나오는 몹들 몰아가지고 탁 한번 잡아주고, 그러면 이제 잡다 보면 이게 보석 같은 빨간 색깔 보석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. 잘 봐요. 그리고 보통 제가 하는 이 호크라는 직업은 카오스 던전에서 굉장히 안 좋은 직업으로 평가받아요. 돌기 힘든 직업으로 평가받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똑같은 레벨에서 다 이렇게 도는데 전혀 편하게 도는 것처럼 보이죠? 이게 아무래도 무리해서 도는 게 아니라 내가 한 바퀴 빙글빙글 돌리면서 내 어글자 관리하고 내 체력 관리하고 스킬 쿨 배분하면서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카던이 쉬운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약간 전투 개념 잘 모르실 때는 충분히 이렇게 안 하면은 시간이 모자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가지고 아 저런 식으로 몹을 몰아서 내가 포인트를 알아야 돼. 어 내가 포탈 바로 넘어가고 세 번째 방은 더 안 넘어가거든요. 여기서 끝나는데, 그런데 계속 이제 좀 몹을 계속 몰아가지고 쭉 가야지. 또 미니맵 보면은 저런 식으로 무슨 균열의 핵이라고 해가지고 보석이 아이콘이 뜨거든요. 요게 있는데 요거는 얘를 때려야 돼요. 얘를 때리면은 몹이 나오거든요. 네임드 나오죠. 그래가지고 여기서 쭉 돌려주고, 아 호크는 좋은 게 뭐냐고요? 호크는 멋이 있습니다. 낭만이 있고 멋에 죽고 멋에 사는 직업이어가지고 멋에 모든 걸 몰빵한 직업.
자, 이거 쭉 몰아주고 팔십삼 퍼센트죠. 그래가지고 항상 몹을 빨간 점 위주로 몰아가지고 쭉 잡아주고 쭉 넣어주고 팔십칠 퍼센트죠. 그러면은 지금 점이 별로 없잖아요. 그러면 얘네들을 잡아야 돼요. 잡다 보면은 일정치가 되면은 이렇게 또 다른 몹들이 나오는 그 조건이 당, 그 충족이 되거든요. 이 밑에서 약간 살짝 몰아주고 각성기도 한번 써주고 빵. 그러면은 구십삼 퍼센트죠. 시간이 벌써 이렇게만 해도 삼 분이 남았기 때문에 굉장히 널널합니다, 여러분들. 넘어갈 때마다 시간이 초기화 돼가지고 항상 그 왼쪽의 시간을 우리 뉴비분들은 잘 보시고 의식을 하면서 해야 돼요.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하지만 카드 많이 돌아가지고 구십팔 퍼센트 여기서 아 구십구 백 백 오케이. 이러면은 카더는 끝. 네, 그래가지고 이 카오스 던전이 처음 로아할 때마다 바로 나오는 거여가지고 여기서 막혀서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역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카오스 던전을 실패하는 일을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성바!